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의 AI Talent 육성 전략, 부제 학습 경험 인증을 통한 성장을 발표하게 된 mySUNI 정성민 알에프입니다. 오늘 해당 유닛에서 맨 처음에 이제 저희 김재현 대표님께서 AI 교육의 인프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고, 그 다음 세션에서는 저희 김주 교수님께서 AI 교육의 관점, AI 교육이란 어떻게 돼야 되는지 이제 그런 고민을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요. 실제 그렇다면 기업 교육에서는 AI 교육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저희 에스케이가 어떤 사례들, 어떤 시도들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기 위한 오늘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가 오늘 준비한 네, 그 발표를 통해서 총 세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발표를 준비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 AI 확산을 어떻게 시킬까라는 걸 가져가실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데이터 분석 선순환 육성 체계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을 거고, 마지막으로 생성형 AI 교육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양한 사례들을 저희가 어떻게 진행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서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육뿐만이 아니라 여기 개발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럼 나는 무엇을 얻어 가실 갈 수 있을 것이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는데요. 실제 교육이 비즈니스 임팩트로 어떻게 전환이 될 수 있는지를 저희의 사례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의 컨텐츠 잠깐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우선 인트로부터 진행을 할게요. 아마 좀 낯서실 거예요. 써니, 영어로 하면 mySUNI, 뭐 하는 조직이에요? 라고 하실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저희 써니, 영문명으로 마이써니는 이천이십 년에 이제 에스케이그룹에서 탄생을, 출범을 하게 된 조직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희 써니는 어, 미래 역량 육성을 하는 에스케이의 플랫폼이에요. 플랫폼이라 하면 구성원들이 실제 저희 써니 안에 들어와서 학습도 하고 경험도 하고 교육을 바탕으로 실제 비즈니스에 접목도 시켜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이라고 할 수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홉 개 칼리지가 저희 써니에는 있는데 가운데 저희 Digital Tech College를 중심으로 그 옆에 행복 칼리지 아니면 에스비 칼리지, 그다음에 매니지먼트 칼리지, 글로벌, 그다음에 미래 반도체 등등 다양한 칼리지, 다양한 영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Digital Tech College의 미션은 무엇인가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요즘 이런 뉴스 기사 많이 보시죠? 어, 에스케이 뭐 씨이오 세미나에서 에이아이가 중요하다 얘기한다. AI 기반으로 rebalancing을 한다라는 기사를 많이 보셨는데 실제로 저희 에스케이에서는 생존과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근원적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AI transformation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원적 경쟁력이라 하면 에스케이는 다양한 공정, 공장부터 이제 뭐 에스케이텔레콤에 있는 이제 비투씨 사업도 있고 뭐 데, 데이터도 다양하게 많은데요. 모든 산업과 그다음에 직무, 직군에서 에이아이화하는 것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디티 컬리지의 주요 미션이 그룹의 AI 탤런트 육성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발자 혹은 AI 개발자뿐만이 아니라 실제 공장, 공정에서 있는 기술 직군 플러스 저희 에스케이의 모든 구성원들의 이제 AI 탤런트 육성을 지원하는 것이 디티 컬리지의 미션임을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college가 갖고 있는 AI 교육과정 커리큘럼의 전체 모습을 한번 그려봤어요. 특이사항으로 보면은 맨 위에 보면 Traditional AI, 그다음에 Generative AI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traditional, 왼쪽에 있는 Traditional 에이아이는 이제 데이터 analytics 아니면은 데이터 과학자 그리고 머신러닝 엔지니어를 키우기 위한 교육과정 커리큘럼으로 보실 수 있고요. 우측에 있는 생성형 AI, Generative 에이아이는 이제 전 구성원 혹은 리더 대상 아니면 AI 개발자, AI 기획자 대상으로 진행되는 커리큘럼입니다. 제일 하단, 제일 하단에는 AI Literacy라는 과정이 있어요. 이 부분은 저희가 양쪽에 있는 커리큘럼에서 모두 사용하고 있는 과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 college만의 독특한 framework거든요. AI Talent framework를 좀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 써니의 경영 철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저희 써니의 경영 철학은 구성원들의 학습과 개발을 지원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실제로 구성원들이 성장을 하고요. 제일 좌측 상단에 있는 것처럼 실제로 성공 사례, 비즈니스에 align돼서 비즈니스 success를 일으킬 수 있는 게 저희 써니가 굴러가는 전체적인 경영 철학이에요. 이거를 구체화하기 위해 저희 Digital Tech College에서는, college에서는 총 네 단계의 육성 전략 framework를 세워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학습이고요. 두 번째는 경험, 세 번째는 인증, 그리고 네 번째는 실제적인 성장. 이렇게 네 가지 framework로 진행을 하고 있고 오늘 저의 대부분의 발표는 이 네 가지 육성 framework를 기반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네 가지를 바탕으로 앞에 말씀드린 커리큘럼을 이렇게 쫙 나열을 한번 해봤어요. 뭐 지금 여기 있는 건 Traditional AI 부분이긴 하지만 보면 학습에 이렇게 세 가지 과정이 있고요. 경험에도 세 가지 과정이 있고 certification, 인증에도 SCADA 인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실제적인 구성원의 성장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하나하나 과정별로 어떤, 어떤 과정인지 또 어떤 insight를 드릴 수 있는지 정리한 내용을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aditional AI 프로그램에 대한 네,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 단계 학습 단계였죠. 그 제일 기반이 되는 게 저희 AI Literacy 과정입니다. 해당 과정의 목적은 모든 구성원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저희가 과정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이해와 활용의 그 컨텐츠 기본 내용인데요. AI 엘엘엠 이해를 세 시간짜리 영상으로 만들었고, 그다음에 AI 활용법 여섯 시간, 그다음에 실제 업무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여섯 시간, 총 약 열다섯 시간 정도의 학습 과정을 브이오디 영상화해서 구성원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과정은 어, 저희 에스케이는 이제 관계사가 아니라 멤버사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저희 멤버사에서는 에이치알 제도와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사 같은 경우는 자체 AI 역량 체계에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AI 레벨에 따라 승진, 이동, 보상을 연계해서 이제 해당 과정을 이수한 분들에게는 조금의 benefit을 드리는 형태로 운영하고 있고요. B사 같은 경우는 이제 리더급은 필수 이수를 해야 된다. C사는 사내 챗지피티 사용을 위한 권한을 부여하거나 아니면 유료 tool, 챗지피티는 다 유료잖아요. 그래서 그 유료를 사용하기 위한 이제 전제 조건, 이 과정을 다 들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이월 정도에 해당 과정을 오픈을 했는데요. 현재까지 약 만여 명 정도가 이수를 해서 이제 좀 스테디셀러, 그다음에 핫한 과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학, 네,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뭐 이거는 어, 구성원에게 어떤 용도로 어떤 식으로 홍보를 했는지 한번 제가 포스터도 가지고 왔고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학습의 과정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두 번째는 씨디에스 과정입니다. 화면의 좌측에 있는데 Citizen Data Scientist의 약자인 씨디에스는 저희가 이제 도메인 기반 데이터 분석 및 머신러닝 업무가 업무를 병행 가능한 기초 data scientist를 육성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도 세 가지 특징을 좀 작성해 봤는데요. 일단은 저희 씨디에스 과정은 에스케이그룹의 AI seed talent 육성을 위한 기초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파이썬, 그다음에 생성형 AI 바탕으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브이오디, 그다음에 온라인 실습 형태로 구성을 해놓은 과정이고요. 바로 그 다음 특징이죠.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이론은 브이오디 영상으로 보면서 실제 Jupyter Notebook 혹은 이제 씨엘아이 환경에서 실습 코딩을 해볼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클라우드 환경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별도 뭐 다운로드 받거나 뭐 파일을 설치해야 되는 부분 없이 뭐 보안의 문제 없이 잘 저희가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이후로 이 과정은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천 명 넘게 육성을 했고 저희 내부적인 목표는 에스케이 모든 멤버사의 팀당 한 명 정도의 씨디에스 인력은 개발을 해야 된다라는 걸 목표로 삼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세 번째 과정인데요. 먼저 나오긴 했네요. 머신러닝 엔지니어 과정입니다. 어, 해당 과정의 목적은 어, 문제 해결에 필요한 머신러닝, 딥러닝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고 현장의 AI 프로젝트를 주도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머신러닝 실무 인력을 육성하는 과정입니다. 대학원 일 년차 수준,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학과 일 년차 수준의 난이도를 저희가 어, 학습 컨텐츠로 제공을 하고 있고 구성원들에게 해당 목표까지 올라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과정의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 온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이제 구성원 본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오십 시간의 뭐 파이썬 기초라든지 아니면 머신러닝 기초 모델링 이런 과정을 제공을 하고 있고, 필수로는 AI 수학 그리고 딥러닝 부분을 어, 학습할 수 있도록 서른여섯 시간 제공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사 주 off duty로 오프라인 기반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동일하게 이십 년 이후 저희가 한 삼백오십 명 정도 어, 육성을 했고 실제 저희 SK 멤버사에서 AI 관련된 메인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대다수 이 삼백오십 분에 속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쉼없이 달려온 게 스텝 원, 학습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다 얘기를 해봤어요. 그럼 이제 스텝 투, 경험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의 첫 번째 과정으로 가져온 건 AI 경연입니다. 이 AI 경연은 학습 이후에 실질적인 역량 내재화를 위한 데이터 분석 경연대회로서 자기 주도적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과정입니다. 어, 이 AI 경연은 실제 저희 SK 멤버사의 데이터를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제 나만 우리 회사가 갖고 있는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industry 그리고 도메인 기반의 데이터를 SK 구성원들이 직접 풀어보고 만져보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경연이기 때문에 leaderboard를 제공해서 이제 구성원들에게 경쟁심, 그 다음에 빨리 앞서 나가야겠다라는 그런 동기부여도 저희가 드리고 있고요. 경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형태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룹 형태의 경연이고 두 번째는 상시 경연인데요. 실제로 그룹 경연은 저희 SK 멤버사가 갖고 있는 현장에서의 데이터 문제를 저희에게 좀 달라고 저희가 요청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뭐 하이닉스든 텔레콤이든 씨엔씨 뭐 다양한 문제가 오는데 그 중에서 데이터의 보안 이슈 없이 실제적으로 우리가 한번 풀어볼 만한 우리 SK 그룹의 다양한 top level의 데이터 분석, 그다음에 AI 모델링 전문가들이 시도해 볼 수 있는 주제를 저희가 선정을 하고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집단지성을 활용해서 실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룹 경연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상시 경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그룹 경연 했던 것들을 문제화하는 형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여섯 개의 그룹 경연 주제, 그다음에 여섯 개의 상시 경연 주제로 해서 약 삼천 명이 넘는 구성원들이 참여해준 저희의 경험의 대표적인 과정입니다. 그다음에 경험의 두 번째 과정은 SK Guided Project인데요. 어, SK 구성원 누구나 시간, 장소에 상관없이 실무 데이터 분석 과제와 유사한 형태로 이론과 실습을 학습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경연이랑 비슷해요. 실제 저희 SK 현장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구성원이 직접 데이터 분석을 그리고 모델링을 A to Z 해볼 수 있도록 만든 형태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의 특징은 구성원 누구나 언제나 학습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이론과 실습을 클라우드 환경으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어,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저희 다른 과정 CDS 과정과 유사하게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좀 보안 관련 이슈가 있는 멤버사에서도 자유롭게 데이터 분석 역량을 사 내에서 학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놓았습니다. 현재 약 열한 개의 학습 분야에서 스물여섯 개 과정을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저희 아까 앨리스의 김재훈 대표님도 살짝 보여주셨는데요. 저희가 앨리스와 협업하고 있는 환경 한번 제가 참고 자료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경험의 마지막 과정인데요. PBL 과정입니다. 보통 저희가 교육학적으로는 피비엘은 Project Based Learning이라는 교육 방법론이에요. 근데 저희는 조금 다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AI 활용 역량 내재와 그다음에 비즈니스 임팩트 실현을 위해서 실제 구성원들이 현장의 문제를 프로젝트로 가지고 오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아예 학습 과정화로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떤 대표적인 PBL 과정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걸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라 실제 구성원들의 문제를 하나하나 직접 저희 멘토가 해결해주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 문제를 이제 저희가 그룹 차원에서 이제 에이아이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저희가 좀 제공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좀 feasibility 검증을 많이 해요. 아무래도 데이터 문제 많아요, 에이아이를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요청이 되게 많이 오는데 저희도 실제 데이터 거버넌스부터 데이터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 보안 문제 없는지, 실제로 이 문제 해결이 될 수 있는지 등등 feasibility 검토를 통해서 선발하여 이제 피비엘화 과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원 단위로 큰 조직, 그 임원 단위로 큰 과제를 이제 가지고 와주고 계시고요. 과제에 따라서 십이 주에서 십사 주 멘토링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앞에 takeaway 중에 두 번째 데이터 분석을 위한 네, 선순환 육성 체계라고 했는데요. 이 PBL 과정이 저희 데이터 분석을 위한 선순환 육성 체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PBL 과정을 하면은 보통 문제 해결을 위해서 뭐 데이터 전처리부터 모델링, 고도화 전부 다 진행을 하잖아요. 이 PBL 과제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이걸 바탕으로 앞에서 설명드린 AI 경연, 그다음에 SK Guided Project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원래라면 AI 경연을 위해서 혹은 AI Guided, 아, SK Guided Project를 위해서 별도의 데이터 처리, 별도의 데이터 gathering 이런 걸 했어야 됐는데 저희는 이 PBL 실제 문제를 풀면서 그런 육성을 위한 데이터 과정, 데이터 뭐 전처리 이런 것들을 다 준비해 놓을 수 있는 선순환 육성 체계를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거는 좀 자랑하려고 가져온 숫자인데요. 칠십일 퍼센트인데 저희가 한 삼 년 동안 오십여 개 내외의 PBL 과정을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과연 이 실제로 오십여 개를 했는데 정말 잘 되고 있을까? 반신반의 했는데 한 칠십일 퍼센트가 실제로 상용화 혹은 공장에 적용이 되어서 돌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물론 첫 번째 PBL 문제랑 조금 달라진 것도 있었어요. 뭐 고도화, 삼 차 고도화, 사 차 고도화 하면서 주제가 변경된 것도 있었는데 어쨌든 칠십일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나 상용화되었다라는 거 한번 자랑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스텝이에요. 어, certification 인증. 저희는 인증을 위해서 스카다라는 인증 시험을 개발해서 구성원들에게 지원을 하고 있, 습니다. 이 스카다 인증 시험은 Skills for 에이아이 and Data Analytics인데요. 어쨌든 학습과 경험을 통해 취득한 역량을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가 AI 활용, 데이터 분석, 실무 역량 검증 시험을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구성원분들에게. 그래서 이 실무 역량을 검증하기 위해서 저희는 두 개의 레벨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 practitioner, 두 번째 advanced practitioner 레벨인데요. Practitioner 레벨은 일반적인 머신러닝, 데이터 분석 과제를 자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의미하고요. Advanced Practitioner는 최신 머신러닝, 그다음 딥러닝 모델링 역량을 바탕으로 복잡 다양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수행하거나 leading할 수 있는 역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인증이라는 건 아무래도 공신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교수님도 있고 저희 김재현 대표님도 있는데 카이스트와 협업을 해서 문항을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간 자격까지 등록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공신력을 갖춰놓은 상태이고요. 그다음 멤버사별로 저희 SK 멤버사에서는 해당 시험을 취득할 경우 실제 HR 제도와 연계를 해서 어, 승진에 가점을 주거나 아니면 연봉 인상을 한다거나 아니면 데이터 관련 직무로 이동할 때 favor를 준다거나 하는 등 실제 제도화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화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가 또 구성원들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스카다 취득한 이후에 어때요? 많이 변했어요? 실제로 본인이 데이터 관련된 업무를 하시게 됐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오십칠 퍼센트 구성원들이 실제로 어, 저 AI 데이터 유관 직무로 바뀌었어요. 아니면 기존에는 데이터 분석을 sub로 했는데 지금은 메인으로 하고 있어요. 라고 대답해 주신 분이 오십칠 퍼센트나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히 멤버사 SK 관계사에서 HR 제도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힘을 얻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희는 한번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스카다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테스트는 객관식 삼십 점, 그다음 주관식 칠십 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시간은 네 시간 이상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제가 주관식 코딩 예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저희의 주관식은 어, 모델링 혹은 데이터 분석을 위한 A to Z 실무 프로세스를 시나리오 형태로 만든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지금 예시로 가져온 거는 반도체 제조 공정 이상 분류 모델 개발인데요. 실제로 본인이 지금 반도체 공정에서 이상 분류 모델을 개발해야 되는 DS 구성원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지 데이터 전체를부터 모델링, 고도화까지, 평가 작업까지 다 하나씩 풀어보는 이제 그런 형태로 저희는 시나리오화해서 시험 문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이제 합격자 페르소나도 한번 저희가 가져와 봤는데요. 이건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CADA를 이렇게 길게 얘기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희 SK 멤버사의 경우는 잘 사용하고 있지만 저희가 외부와도 많은 파트너십, 협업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 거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가 어떤 특정 부분에 저희 걸 제공할 수도 있는 방향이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메일 주소까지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은 예, 연락 주셔가지고 저희랑 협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이제 두 번째 인 Generative 에이아이 프로그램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은 저희가 막 아, 잘했어요 라고 뽐내기보다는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게 이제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계속 화두인데 에스케이에서는 이런 케이스들을 시도해봤습니다 라는 그냥 사례만 한번 공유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과정들 한번 제가 매핑해 놓은 거 보여드리고 상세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학습하고 교육을 하려다 보니까 가장 제일 첫 번째 만난 허들이 보안이에요. 보안. 와, 다 멤버사들별로 이 데이터 이슈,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아, 저희는 보안 때문에 안 돼요 라는 얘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써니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이걸 뚫어야겠다. 그래서 Playground라는 저희 SK 구성원이 어, 직접 들어와서 놀 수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에는 총 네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뭐 당연히 챗지피티 포오랑 포 미니를 활용할 수 있는 챗 기능, 그다음에 구성원들이 실제로 내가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했어요 라고 게시글을 올릴 수 있는 허브 기능, 그다음에 다양하게 prompting 관련된 질문을 할 수 있는 피드, 그다음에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된 학습을 할 수 있는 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가 하다 보니까 학습 방법론의 혁신이 일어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재무제표 아니면 회계 아니면 HR 관련된 직무 교육을 할 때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교육을 저희가 브이오디로 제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해봤자 사내에서는 안 되니까. 근데 지금은 저희가 재무제표를 위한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저희 Playground에 들어오셔서 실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구성원들은 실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디에이유가 지금 그저께 뽑긴 했는데, 지난주에 뽑긴 했는데 칠백 명 이상 나오고 있고요. 일 점 일만 명이 저희 회원가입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번 화면을 가져왔고요. 어, 좌측 상단에 보면은 실제 구성원들이 내가 어떻게 에이아이를 활용했는지 허브에 남기는 화면도 확인할 수 있고, 그 아래에는 어, 저 prompting 이렇게 해봤는데 혹시 더 좋은 아이디어 있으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 피드 기능도 있고, 이제 우측에는 저희 플레이, 이거는 직무별로 prompting을 통해 가지고 잘 깼을 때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게임 환경을 저희가 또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지털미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나의 디지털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의 반복적이고 비효율적인 업무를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스스로 해결하는 success case 전파가 해당 과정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의 특정, 특징은 일단 첫 번째로 social learning인데요. 저희가 삼 주 동안 과정이 진행이 돼요. 처음 이틀 동안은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요. 나머지 이 주 동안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코치들과 함께 나의 실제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 볼까요? 저렇게 해결해 볼까요? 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밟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최종 발표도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이게 저희는 실제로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구성원들의 일하는 방식의 혁신의 마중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하나하나의 문제점들을 가지고 와서 해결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마중물로 보고 있고, 올해는 오백 건 이상 저희가 오백 명 이상, 오백 건 이상 해당 과정을 네, 진행을 해가지고 use case 많은 사례들을 남겼다는 걸 한번 공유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는 그룹 차원의 생성형 에이아이 공모전도 시행을 했습니다. 이 공모전 부분에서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우측에 제가 띄워놨는데요. 저희는 생성형 에이아이 공모전 할 때 실제 업무를 통한 생산성 향상뿐만 아니라 본인들의 일상생활, 뭐 취미 이런 부분에서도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으면 그 사례를 제출해 주세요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업무 관련된 게 칠십팔 퍼센트, 그다음 자신의 일상 관련된 내용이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이 일상 관련된 내용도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insight 드리도록 하겠고, 이런 공모전을 하다 보니까 추가로 저희 HR 사람들끼리 진행하는 HR 사례 공모전, 아니면 저희가 뭐 에이아이 작곡 혹은 에이아이 웹툰 제작 같은 공모전도 진행을 할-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천오백 명 이상 참여를 해주셨고요. 어, 이 다음은 이제 저희가 어떻게 구성을 홍보했는지 포스터를 가져왔는데, 제일 좌측이 에이아이 네컷 만화 챌린지라고 한번 저희가 공모전 했던 거고요. 가운데가 이제 에이아이 작곡 공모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요. 어, 이제 리더 대상으로 에이아이엑스 리더 과정을 어, 지금 오픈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이아이엑스의 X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좀 얘기가 많아요. 이 function 함수에 들어가는 괄호 안에 X다, 아니면 transformation의 약자인 그 X다라고 얘기가 많은데, 이런 논쟁을 저희가 해결하기 위해서 총 세 개 모듈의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리더 과정이다 보니까 임원과 팀장 각각 개별적으로 저희가 다른 목표, 목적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 하반기에 오픈한 과정이기 때문에 내년도를 좀 더 타겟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프라인 워크샵 아니면 에이아이 코칭 등 다양하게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이제 그룹의 에이아이 사업 확대의 토대가 될 엘엘엠 기반 개발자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요즘 AI 시장의 트렌드 변화가 이렇게 바뀌고 있다 생각을 했어요. 기존에는 공개된 LLM 기반 서비스를 했다면 이제 앞으로는 개인과 기업에 최적화된 LLM 기반 앱 서비스를 개발에 활용하는 형태로 바뀔 것이다. 즉 알에이지나 fine-tuning 등 같이 특정 도메인에 최적화된 개인과 앱 서비스가 많이 활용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구성원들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게 필요하시냐 라고 했더니 modeler나 뭐 NLP 리서처는 뭐 채용을 하면 되겠다라고 하셨는데 LLM 어플리케이션 기획, 개발, 교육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업무나 목적에 따라서 커리큘럼을 저희가 이렇게 네 개, AI 개발자에는 fine-tuning, LLM Ops, RAG, 그다음에 AI 기획자에는 LLM 뭐 네, 에센스라고 해서 저희 이제 어, 프로, product owner 과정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현재 파일럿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딱 이십오 분을 했는데요. 이제 오늘 말씀드렸던 recap이고요. 넘어가서 어쨌든 저희 디티 College는 next step으로 계속 삼고 있는 게 traditional AI, 그러니까 데이터 analytics, 데이터 분석, 데이터 과학자에 대한 니즈는 계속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traditional AI 부분을 계속 저희 framework 기반으로 고도화하면서 양적, 질적으로 더 좋게 만들 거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는 계속 신규 영역을 define을 하려고 해요. 이게 무엇인지 저게 뭐고 우리 구성원에게 어떤 건 필요한지. 그다음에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어, lesson learned를 많이 깨달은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한번 공유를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저희는 마지막으로 결국엔 비즈니스적으로 어떻게 실현이 될지, 구성원들의 역량 개발이 이제 실제 비즈니스에 어떻게 연결될지를 많이 고민, 더 고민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